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시간입니다. 자, 월요일 오후 시간, 저는 이 시간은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야구 승1패 49회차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2회차가 연속 2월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액이 한 1등 3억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독식하면은 승무패보다는 낫습니다. 오늘 승무패가 발표가 되어 있는데 1등 48명 금액 6,300 정도 되는데 그 금액보다는 야구 승1패 독식하시면은 금액이 더 큽니다. 좀 더 신경 쓰셔가지고 야구 승1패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구는 선발 싸움인 거 다들 아실 거고요. 자, 국내 경기 선발 두산과 오늘 롯데 경기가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네 팀의 선발 아직까지 확정 전이고요. 그리고 MLB에서도 아직까지 몇 경기 확정 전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색깔 녹색으로 표시해 놨습니다. 녹색 표시된 부분 아직까지 배트맨과 MLB가 일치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니까 내일까지 구매하시는 분들은 구매 전에 꼭 확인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두산 기아전. 자, 두산 오늘 경기가 있고 오늘 알칸타라 선수 선발입니다. 자, 내일 로테이션 상으로는 곽빈 선수 선발인데 혹시 모르니까 참고들 하시고요. 2.58 평균자책점 19경기 나와서 10승 6패 1.14 WHIP. 직전에도 6이닝 던지면서 나름 깔끔한 투구를 했고 승리투수는 되지 못했습니다. 판원인 선수 3.18 방어율 8경기 나와서 3승 1패 1.24 WHIP. 직전 5이닝 동안 3실점 했지만 승리투수 됐습니다. 타선의 도움을 받으면서 승리투수. 최근에 기아는 타선 자체가 워낙 상승세에 기류에 있다 보니까 어떤 팀을 만나도 타선으로 압도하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두산 곽빈 선수가 약간의 그런 투수력에서는 앞서 있지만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접전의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승리를 투픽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 NC 키움 두 번째 경기, NC는 페디 선수, 키움은 맥키니 선수. 자, 페디 선수 자책점 2.39, 23경기 나와서 16승 6패 1.06 WHIP 기록하고 있고요. 직전에는 조금 무너졌습니다. 직전에 3이닝밖에 던지지 못하면서 조금 안 좋은 경기력, 7실점. 조금 최근에는 연초에 극강인 그런 모습에서 조금은 뒤로 후퇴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키움 맥키니 선수 6.92, 11경기 나와서 1승 8패 1.73. 직전에도 역시 무너졌습니다. 3.2이닝 던지면서 10안타 7실점 하면서 좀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네, 두 팀 투수가 직전에 좀 난조를 겪었습니다. 그래도 뭐 기본기가 탄탄한 페이지 선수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라고 보여지고, 뭐 키움이 최근 분전하고 있지만 그래도 뭐 타선 자체가 아직까지 완벽한 상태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NC의 승리, 홈승 단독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KT 대 LG 경기, 쿠에바스 2.63 12경기 나와서 8승 거두고 있고요. 승률 100%, WHP 1.00, 직전에도 8이닝 던지면서 6안타 1실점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최원태 선수 4.04 22경기 나와서 8승 6패 1.24 WHP, 직전에는 4이닝 동안 15안타 11실점 하면서 조금 무너졌습니다. 좀 무리하게 등판을 시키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LG에 가서 조금 최원태 선수 페이스가 떨어진다 그렇게 보입니다. 자, KT가 의외로 키움에게 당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홈경기 다시 한번 추스리는 경기가 될 것 같고, 쿠에바스 선수 어쨌든 자기의 몫은 충분히 해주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최원태 선수가 직전에 좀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좀 정신을 차린다면은 두 팀의 그런 기록 그리고 현재 분위기 또 1와 2일의 대결이라는 점에서 접전 예상된 경기, 그래서 이번 경기는 1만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한화 대 SSG 경기, 한화는 한승주 3.35 39경기 나와서 1승 2패 1.5 WHP, 직전 1.2이닝 던지면서 무실점 경기를 했고요. 맥카티 선수는 20경기 나와서 9승 4패 1.13 WHP 2.48 방어율, 직전에는 8안타 2실점 하면서 그래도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SSG 최근 분위기, 불펜이 약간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루의 휴식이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될 거라 그렇게 보여지고, 한승주 선수 불펜 요원에서 선발로서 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경험을 좀 더 쌓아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네 번째 경기 SSG 한화 경기는 SSG 승리 홈패 단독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롯데 대 삼성. 자, 롯데는 윌커슨 선발 예상이고요. 삼성은 와이드너 예상입니다. 자, 윌커슨 5.01 17경기 나와서 1승 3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에 5이닝 던지면서 2실점 하면서 나름 3.60 방어를 보였는데 초반보다는 약간씩은 조금 떨어지는 페이스라 보여주고 있고, 와이드너 선수 직전 경기 감기 몸살로 등판이 미뤄졌는데 정상적으로 출전할 수 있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와이드 선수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14경기 나와서 5승 4패, 1.30 WHP, 4.78 방어율, 직전에는 4.0 던지면서 11안타 7실점 하면서 조금 무너졌습니다. 제가 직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와이드너 선수가 좀 일정한 포인트가 없다 보니까 좀 힘들어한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좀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롯데 삼성, 삼성이 롯데를 만나면 좋은 경기를 많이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좀 벌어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어느 팀이 이기든 좀 다득점의 경기 속에서 점수 차이가 좀 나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1을 배제한 승패 two pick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MLB 경기 신시내티 대 시애틀 경기. 자, 신시내티는 밀러 선수 20경기 나와서 8승 4패 3.93 방어율 1.05 WHP 직전 자, 8월 30일 날 6이닝 7안타 3실점 하면서 no decision 했습니다. 최근 7경기 WHP가 기존의 WHP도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요. 자, 시애틀은 필립 선수 자, 25경기는 메이저리그 경기가 아닙니다. 지금 마이너 경기 기록이고 4승 5패 3.86, 1.41 지금 마이너 기록 보셨고요. 메이저 첫 등판, 필립 선수 입장에서는 뭐 첫 등판이기 때문에 자, 긴 이닝 소화보다는 한 5이닝 정도 소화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시애틀도 최근에 조금 바쁜 상황이죠. 뭐 어느 정도 가을 야구 가시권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승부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필립 선수가 길게 가지는 못할 것 같고 한 4이닝 정도에서 5이닝 정도 던질 수 있다 보여집니다. 자, 이번 경기 저는 그래서 뭐 신시내티 밀러 선수 20경기 나와서 8승을 거두고 있고 또 방어율도 뭐 어느 정도는 안정적이기 때문에 신시내티의 승리 가능하지 않나 그래서 홈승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경기 템파베이 대 보스턴 경기. 템파베이는 에플린 선수 26경기 나와서 13승 8패 3.40 방어율 1.02 WHP 8월 30일 6.1이닝 4안타 무실점 하면서도 no decision 거뒀고요. 자, 보스턴은 크로포드 선수 26경기 나와서 6승 7패 4.08 방어율 1.14 WHP. 자, 8월 30일 2.2이닝 7안타 6실점 하면서 패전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근의 분위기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 템파베이 홈 경기 직전 경기에 대한 어느 정도 상승세 이어진다면은 템파베이 홈승 단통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경기 마이애미 대 다저스 경기. 자, 마이애미는 루자르도 선수 27경기 나서 9승 8패 3.62 방어율 1.2 WHP 직전 8월 30일 6이닝 1안타 무실점 한 경기 그래도 no decision 했고요. 자, 커쇼 선수는 20경기 나와서 12승 4패 2.48 방어율 1.02 WHP.
직전 8월 29일 5이닝 3안타 1실점 하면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자, 커쇼 선수 뭐 승리 투수가 되고 있고 10피승을 거뒀지만 이닝 수는 그렇게 길게 끌고 가지 못합니다. 뭐 6이닝 정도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루자르 선수 뭐 27경기 나왔기 때문에 선발로서의 능력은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두 팀 치열한 투수전 쪽에서 그래도 저는 마이애미가 홈 경기에서 조금 더 낫다 그렇게 보여지고, 다저스가 최근 경기력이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한 점 차이의 그런 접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래서 1 승리를 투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는 시카고 컵스 대 샌프란시스코. 자, 시카고 컵스는 핸드릭스 25경기 나서 12승 8패 3.95 방어율 1.17 WHP. 직전 8월 26일 5.1이닝 2안타 2실점 하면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자, 샌프란시스코는 아직까지 선발 발표가 안 돼 있습니다. 여러가지 상황을 좀 고려했을 때 샌프란시스코 선발이 조금 공지하기가 조금 버거운 모양입니다. 지금 연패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연패를 끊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번 경기 샌프란시스코 선발 투수 공개되면은 자, 그때 한번 판단해 보시는 걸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캔자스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네, 시카고 화이트삭스 시즈 선수 선발 예상이고요. 28경기 나서 6승 7패 4.91 방어율 1.46 WHP. 8월 30일 6이닝 6안타 5실점 하면서 그래도 승리 투수가 됐고요. 캔자스는 아직까지 MLB에서는 선발 투수로 발표가 안 됐습니다. 지금 배트맨에서는 싱어 선수로 나와 있는데 싱어 선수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일단 제외를 했고요. 이 경기도 캔자스의 선발 투수가 발표가 낸 다음에 한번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텍사스 대 휴스턴 경기. 텍사스는 더닝 선수 29경기 나서 9승 6패 3.45 방어율 1.2 WHP. 8월 30일 등판 4이닝 5안타 3실점 하면서 no decision. 휴스턴은 발데스 선수 26경기 나서 10승 9패 3.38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1.10 WHP. 8월 30일 6이닝 5안타 2실점 하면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는 발데스 선수가 최근에 조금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죠. 좀 더 낫다 좀 그렇게 보이고, 비록 텍사스 홈 경기지만 휴스턴이 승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패 접전 상이라는 1까지 해서 1패 투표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12번째 경기 LA 엔젤스 대 볼티모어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젤스 디트머스 24경기 나서 3승 10패 5.01 방어율 1.40 WHP. 직전 8월 30일 4이닝 4안타 2실점 하면서 no decision 얻었고요.
자, 볼티모어는 크레머 선수 12승 5패 4.20 방어율 1.28 WHIP, 직전 8월 29일 6이닝 6안타 2실점 no decision. 똑같은 no decision이지만 그래도 게임 차이가 좀 있고 경기력 차이도 좀 있습니다. 볼티모어의 최근 경기력 인정을 해주고, LA 엔젤스 같은 경우는 워낙 최근에 다운된 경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볼티모어의 승리, 그래서 홈패 단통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오클랜드 대 토론토 경기. 오클랜드는 닐 선수, 지금 배트맨에서는 닐 선수 나와 있는데 아직까지 MLB 홈페이지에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9경기 나와서 1승 6.5 방어율 1.64 WHIP, 8월 30일 5이닝 3안타 3실점 하면서 no decision 얻었고요. 토론토는 베싯 선수 28경기 나와서 13승 7패 3.81 1.19, 그리고 직전에도 8이닝 3안타 무실점 하면서 승리 투수입니다. 토론토에서는 베싯 선수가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흐름, 거기다 또 이닝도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오클랜드가 최근에 약간의 그런 상승세지만 그래도 베싯 선수 상대로는 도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홈패 단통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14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 샌디에고 대 필라델피아. 샌디에고는 아빌라 선수 9경기 나와서 아직까지 승이 없습니다. 2패만 기록하고 있고 2.67 방어율 1.38 WHIP, 8월 30일 등판 3이닝 6안타 1실점 하면서 그래도 패전 투수가 됐고요. 자, 필라델피아는 로렌젠 선수 23경기 나와서 8승 8패 3.73 방어율 1.14 WHIP, 8월 29일 6이닝 8안타 3실점 하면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자, 샌디에고의 그런 연승 과연 이 경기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어진다면은 뭐 상당한 효과가 나올 것 같고, 그래도 일단은 뭐 필라델피아 로렌젠 선수가 아빌라 선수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패 가져가고 아빌라 선수의 호투가 이루어진다면 한 점차의 승부 1패 이렇게 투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구 승1패 49회차 2회 연속 2월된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구매가 좀 되니까 한 번씩 구매를 해보시고요. 오늘도 야구 승1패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